꽃이 참 예쁘죠? 이게 무슨 꽃인지 어, 아시겠습니까? 이 꽃이 능소화라는 꽃입니다. 어, 옛날에 어, 조선시대 이전에는 어, 이게 금색깔 좀 나고 한다고 해서 있는 집안에만 아, 심고 어, 어, 평민 그런 집안에는 아, 심지를 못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능소화는 이 소화라는 뜻이 시름시름 앓다가 아, 죽는다는 아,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어, 이 능소화 꽃이 어, 참 이쁘고 어, 축축 늘어지고 꽃도 어, 지고 피고 계속해서 어, 오랫동안 한 달 가까이 그렇게 아, 피고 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 능소화는 다른 말로 어사화라고도 하는데 어, 임금 어, 임금이 그 거기에 관련돼 있다 가지고 어사화라고 어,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뭐 엄청나게 세세하게는 뭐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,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알기로 이 능소화가 꽃이 눈에 아, 꽃가루가 들어가고 나면은 어, 안 좋다고 하네요. 어, 그래서 어, 이쁘다고 너무 함부로 만지고 어, 손으로 눈을 비비거나 아, 그런 거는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 어, 꽃이 어, 지금 계속 어, 피면서 밑에 싹이 아, 크면서 아, 몽우리가 생기고 위에는 지고 또 피면서 또 몽우리가 생기고 어, 그렇게 하면서 계속 엄청 오랫동안 아, 이쁘게 피더라고요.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인데 아, 새소리도 들리고 어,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도 아직은 비가 안 오고 아, 이쁘죠? 이게 밭둑이나 그런 데 심으면 이뻐요. 이게 약간 나무과인데 아, 덩굴 식물이죠. 어, 그래서 어, 이 한쪽에는 아, 등식하고 지금 어, 어, 같이 아, 이렇게 얽혀서 있는데 어, 이 능소화가 아, 이 죽은 나무 있죠. 어, 거기다가 옆에다 심으면 어, 잘 타고 올라가고 어, 꽃이 아, 가지 따라서 어, 많이 번져서 어, 그 나무처럼 엄청나게 화사하게 그렇게 이쁘게 핀다네요. 어, 어디 텃밭이 있으면 하나 심어 가지고 아, 이 이쁜 꽃의 아, 이 자연스러움을 한번 느껴보기 바랍니다.